바나나 농장입니다. 이게 한 사만 평에서 오만 평 정도 됩니다. 크기가 엄청나죠? 크기는 지금 한 삼, 사 개월 정도 심은 지, 식재한 지 한 삼, 사 개월 정도 됐고요. 높이는 한 이 미터 정도 자란 것 같아요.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한 사 미터, 오 미터 정도까지는 클 것 같아요. 천장 층고가 한 오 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바나나 이파리가, 이파리가 엄청 큽니다. 보시면은 여름에 비 올 때 이거 바나나 이파리 한 세 개면 우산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는데요. 아주 큽니다. 추후에 바나나 이제 더 크고 추후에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바나나 꽃이 피고 열매가 열어가지고 익어가는 과정도 추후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주 좋죠. 신안군 천사의섬 도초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바나나 농장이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